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애플과의 협업 무산, 현대차, 기아차 폭락을 불러올까? 한국 증시 전망 및 대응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주말은 잘 쉬고 계셨나요? 그런데 갑자기 주말에 블룸버그 통신에서 이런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애플이 현대 기아차와 전기차에 대한 협업 논의를 중단했다는 안 좋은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최근 현대차의 주가는 애플과의 협업 가능성으로 인해서 붕 떠서 이십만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관련주인 기아차, 만도, 현대이화, 현대모비스 이러한 종목들의 주가 패턴 역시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애플과의 협업 무산이라뇨. 언뜻 듣기에는 엄청난 악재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하나씩 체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전에 저는 현대차에 대해서 여러 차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작년 구월 달에 올려드린 현대차의 상승 지속 가능할까? 그리고 작년 말에 올려드린 이천이십일 년 주식투자, 이건 꼭 챙기세요. 이때 현대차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두 영상에서 전세계 전기차 시장의 성장 가능성, 그리고 현대차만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 이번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이 두 개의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 봅니다. 오른쪽 위에 천천히 링크를 하나씩 띄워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블룸버그의 기사를 조금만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다 읽어드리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네모 박스 친 부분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애플은 현대, 기아차 이 두 개 회사 말고 다른 자동차 제조회사와 비슷한 계획을 토론 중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아차의 최대 주주인 현대차는 애플과의 협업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씩 아껴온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정보가 조금씩 새어나갔고 이것은 애플을 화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플과 현기차의 전기차에 대한 논의가 중단되었다, 이런 기사가 나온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애플과 현대 사이의 논의가 언제 재개될 수 있을지는 불분명합니다. 하지만 자동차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글로벌 자동차 회사는 극소수에 불과하며 이들 중에 얼마나 많은 회사가 애플과 협업을 하는데 관심이 있을지는 불분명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사를 애플에서 현대차를 버렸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전 페이지에 나와 있듯이 애플은 지금 다수의 글로벌 제조회사를 두고 저울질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종의 협력사 길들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주 금요일 니혼게이자이에서 애플 일본 협력체 여섯 곳 이상과 위탁 생산 협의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일본에 상장된 여러 자동차 회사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애플의 협력사 길들이기입니다. 어떤 업체 A를 선정한 이후에 다른 회사 B에 가서 A는 이렇게 하는데 너네는 맞춰줄 수 있니? 그렇게 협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C 업체에 가서 A, B가 이렇게 하는데 너네 C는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협상을 하곤 했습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아이폰이 있죠.
이건 한 달 전에 나온 기사입니다. 중국 비오이가 아이폰에 패널을 납품했다는 소식입니다. 원래 아이폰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독점으로 패널을 공급해왔습니다. 그런 도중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천십구 년에 중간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비오이에서 아이폰 패널의 납품을 성공하면서 애플은 협력사로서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비오이 이 세 개 업체를 가져가게 되는 셈이 됐죠. 이런 식으로 애플은 지금까지 협력사를 다변화시켜왔습니다. 이게 바로 애플의 전략입니다. 하지만 아이폰의 협력사 중에서 삼성 디스플레이의 물량이 압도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의 오엘이디 패널은 압도적인 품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갤럭시 공급을 통해서 그 품질의 우수함을 확보한 셈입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도 이지엠피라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자동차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만도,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같은 우수한 전장부품 협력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현지에 공장이 있죠. 그리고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현대차는 자체적인 자율주행 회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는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에 비해서 우수한 경쟁력을 지니고 있고 또한 현대차 입장에서 애플뿐만 아니라 협업할 수 있는 상대도 많다고 봅니다. 그리고 협업이 안 되면 혼자 해도 된다고 봅니다. 어쨌든 현대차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영상을 보고 있을 월요일에 애플과의 협업에 대한 공시를 해야 됩니다. 애플의 입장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은 애플과 협업 중이지만 정해진 것은 없다, 이렇게 공시할 가능성이 매우 크겠죠. 그리고 글로벌 자율주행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구글의 웨이보가 압도적인 일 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포드, 크루즈, 바이두, 인텔, 현대자동차, 현대차가 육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현대차는 미국에 있는 앱티브라는 자율주행 회사를 인수하면서 자율주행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대차 자체만으로도 자율주행 경쟁력이 뛰어나다는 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과 협업을 하면 애플의 자체 오에스, 애플의 자율주행 기술, 애플만의 최적화된 반도체 설계 기술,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빅테크 기업과 자동차 제조업체 간의 협업이 트렌드입니다. 대표적인 예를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자율주행의 선두회사인 중국의 바이두는 지리자동차와 손을 잡고 전기차 마켓에 진출했습니다. 또한 포드는 구글과 손을 잡았습니다. 구글의 안드로이드 기술을 탑재하고 고도화 인공지능 기술을 구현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당장 시작할 건 아니고 이천이십 년 생산되는 차량부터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는 지엠과 협업을 하는 상태입니다. 엠에스는 지엠의 자율주행 업체인 크루즈에 투자하면서 자율주행 사업에 후발대로 참여를 했습니다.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니고 있는 자체적인 clouding 기술을 활용하면서 방대한 도로주행 데이터 처리를 돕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마존 또한 자율주행에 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레벨 삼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현대차가 애플과의 협업이 일그러지면 아마존과 협업을 할 수 있지도 않을까요?
현대차는 애플 하나만 바라보기에는 매우 아까운 회사입니다. 현대차 그룹은 여러가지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차량 공유, 자율주행, 소형 상용 전기차, connected car, 로봇 등등 여러가지 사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술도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애플의 악재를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크게 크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번에 하락을 하게 되면은 일시적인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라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걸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어떤 회사가 잘 나가고 아무리 어떤 산업이 유망할지라도 증시 자체가 흔들리게 되면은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현대차가 아무리 잘 나가고 전기차 산업이 아무리 유망할지라도 코스피 시장 자체가 흔들리게 되면 현대차 그리고 전기차 섹터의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한국의 코스피 지수 그 위치를 확실히 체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겠죠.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와 미국의 달러 인덱스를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재미가 없을 수 있으니 아주 간단히만 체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도에는 파란색 미국의 채권금리가 떨어지고 녹색 달러 인덱스가 상승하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자산인 채권, 안전자산인 달러 이 두 가지의 모든 자금이 몰리고 있었던 시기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은 약간 모습이 다릅니다. 최근 차트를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파란색이 미국의 십 년 만기 채권 금리이고 녹색이 미국의 달러 인덱스입니다. 최근에는 채권 금리는 전반적으로 상승하고 달러 인덱스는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십일월 이때부터 채권 금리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달러 인덱스 역시 가파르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한국의 코스피 지수는 작년 십일월부터 급격하게 올랐던 거 여러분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달러가 떨어지고 채권금리가 상승한다. 이 말은 미국에서 돈을 풀어서 경기 회복이 나오고 있다. 이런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몇몇 어떤 분들은 달러가 지금 오르고 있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최근 며칠간 달러는 상승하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미국의 경기 회복이 진짜로 나오고 있다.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직 진정한 미국의 경기 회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연준에서 돈을 계속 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약달러 추세를 반전시키기에는 아직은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달러 약세와 채권금리의 상승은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것은 한국 증시에 매우 좋은 상태고요. 그리고 왼쪽 코스피 수급과 오른쪽 현대차 수급을 한꺼번에 살펴보겠습니다. 일월부터 현재까지 외국인이 꾸준히 팔고 있습니다. 그것은 요 며칠 사이에 발생한 강달러 때문인데요. 달러가 강세를 보이자 외국인은 한국 주식을 팔아서 원화를 달러로 환전해서 자기 나라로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간밤에 미국에서 일 점 구조 달러의 부양책이 상원을 통과하면서 달러 인덱스가 구십 일 아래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외국인을 불러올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오른쪽 현대차 수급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요 며칠간 강달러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은 현대차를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의 주가는 조금씩 상승하고 있고요. 도대체 외국인은 무슨 이유로 현대차를 꾸준히 매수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그러한 이유와 일맥상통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예전에 올려드렸었던 두 개의 영상에서 설명드렸었던 그 이유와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 이유를 외국인은 미리 파악했을 거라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현대차는 여전히 좋다. 이 의견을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멤버십 게시판에서도 제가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꾸준히 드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주식 초보라면 현대차를 비롯한 A, B 이 세 가지 종목은 무조건 들고 가세요. 이것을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꾸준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